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쌤의 영어교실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교과서의 아, 마지막 Special Lesson의 본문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선생님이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필기하시면서 여러분들 열심히 아, 수업에 참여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먼저 교과서의 그 본문을 해석해 드리기에 앞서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번 과에 나오는, 이번 본문에 나오는 단어들을 다시 한번 아, 빨리 한번 훑어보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단어를 설명했지만 여러분들이 그 단어를 열심히 공부했을 거라는 믿음이 좀 그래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그래도 잘 잊어버리잖아요. 단어를 자꾸자꾸 볼수록 여러분들이 기억이 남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강의를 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Fondue, fondue.
자, fondue. 그러면 여러분들 지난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그냥 퐁듀예요. 우리가 어, 프랑스 음식이죠. 자, 이렇게 찍어서 먹는 그거 아시죠? 자, 그 다음입니다.
Behind, behind.
Behind. Behind는요, 여러분 전치사로서 뭐뭐 뒤에 이런 말이 되겠어요. 그래서 who is the boy behind John? John 뒤에 있는 그 걔 누구니? 이런 말이 되겠죠. 자, 그 다음 단어입니다.
Pot.
자, pot은요, 여러분 냄비나 솥을 말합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선생님이 potluck party, 여러분들 그 미국에서 많이 하는 그 potluck party도 선생님이 지난 단어에 설명을 했었습니다. 기억나시죠? 자, 그 다음입니다.
Heat, heat.
자, heat는 두 가지 뜻을 여러분들이 이번에 본문에서 아셔야 되는데요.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여러분들 명사로서는 조리용 불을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어, 불을 켜세요 라고 할 때 turn on the fire 이렇게 하지 않고 turn on the heat. 그 다음에 불을 끄세요. turn off the heat 이렇게 합니다. 자, 그 다음에요. 동사로는요, 당연히 이 불을 동사로 만들면 당연히 가열하다, 뜨겁게 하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그 요리할 때 당연히 쓸 수 있는 그런 단어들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 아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Until, until.
자, until 그러면 여러분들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 여러분 배웠었죠? 뭐뭐 할 때까지 라고 해서 뒤에 보면 주어 동사가 나오게 되는 거 아시죠? 팔 과에서 배웠던 겁니다. 시간의 접속사를 이렇게 부사절을 이끌게 되겠죠. 이제 we worked until the house was clean 그랬습니다. 우리는 아, 일했다. 어, 뭐 할 때까지? 그 집이 깨끗해질 때까지 일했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입니다.
Melt, melt.
자, melt는요, 동사로서 두 가지 뜻이 다 있습니다. 무엇 무엇을 녹이다 타동사로 쓰기도 하고 그냥 녹다라는 말도 쓰이게 됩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Mix, mix.
자, mix는요, 무엇을 섞다, 혼합하다 이런 뜻이 돼요. 자, 근데 그 밑에 있는 단어하고 같이 외우면 되죠.
Mixture.
자, mixture 그러면, 자, 명사형으로 혼합물, 섞여진 것을 말합니다. 자, 그 다음에요.
Turn off, turn off.
자, turn off 하면 선생님이 예전에 turn on 그러면 켜다, turn off 그러면 끄다라고 했죠. 왜냐면 on은 촥 달라붙는 거고 off는 툭 떨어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turn 돌려서 스위치겠죠. 스위치를 돌려서 옛날에 많이 돌렸거든요. 그래서 딱 붙으면 전기가 통해서 불이 켜지는 거고요. 전원이 켜지는 거고 off는 이렇게 툭 떨어지면서 전원이 꺼지는 거죠. 자, 그 다음입니다.
Pour.
Pour. 자, 계속 반복해서 이야기하지만 쏟아 붓다 아니면은 뭐 비 같은 게 많이 내리다 이렇게 pour 쓰는데 발음 주의하랬죠. poor 아니고 pour라는 거 꼭 알아주십시오. 그 다음입니다.
State, state.
자, state 그러면요, 어떠어떤 상태예요. 물론 동사로 state 하면 무엇을 언급하다 이런 말이 있지만 어떤 상태를 말할 때 state라고 합니다.
Matter, matter.
자, matter 그러면 what's the matter? 뭐가 문제야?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matter 자체가 물질이라는 뜻으로 쓰일 때가 있어요. 물질이라는 단어 선생님이 나중에 또 한 번 설명해 주겠지만 이거는 같은 단어로 substance라는 좀 어려운 단어가 있는데요. 여러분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물질 이렇게 쓸 때 substance 좀 이따 나올 거예요. 또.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이고요. 자, 그 다음.
Solid, solid.
자, 이번 과에서 요리만 하는 게 아니라 요리 뒤에 숨겨져 있는 과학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아까 어떤 물질의 상태, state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고요. 자, 그래서 solid가 뭐냐면 형용사로 단단한, 굳은 이런 말이 있어요. 근데 명사로 쓰면 고체라는 말이 돼 있어요. 왜 단단한 게 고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명사로서는 고체고 형용사로서는 고체의 해도 되고 단단한, 조밀한 뭐 이런 말을 할 때 solid 쓴다는 거 꼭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단어입니다.
Liquid.
liquid, liquid는요, 여러분들 액체, 명사로는 액체고요. 그 다음에 형용사 쓰면 액체의, 액체 형태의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어, 그 다음 gas.
Gas.
자, gas는요, 어, 기체예요. gas는 기체. 여러분 다 알고 계시는 거죠? 자, 그 다음입니다. 마지막 단어입니다, 정말. 자, 마지막 단어는
Chip, chip.
자, chip은 이렇게 얇은 조각을 chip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특히 여기서는 이제 감자칩을 chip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단어를 여러분들과 함께 빠른 속도로 한번 봤고요. 자, 이제 교과서 본문으로 들어가실까요?
자, 첫 번째 문장입니다.
Chocolate fondue is a warm, sweet dish.
자, chocolate fondue is a warm sweet dish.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알아두셔야 될 단어가 뭐냐면 여기서 dish라는 단어를 여러분들 알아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chocolate fondue는 is 뭐입니다 라는 말이죠. 뭐 했냐면 따뜻하고 그 다음에 sweet, 달콤한 dish. Dish는 여러분들 여기서는 요리가 되겠습니다. Dish는 두 가지 뜻이 있는데 접시라는 뜻도 있지만 요리라는 뜻이에요. 여기서는 접시가 아니라 요리가 되겠죠. 당연히 의미적으로 봤어요. 그렇죠? 자, let's make it and learn the science behind it. 그랬습니다. 자, let's make it. 자, 그것을 만들어 보시고 그래서 it이 말한 건 당연히 뭐가 되겠습니까? 앞에, 앞에 말했던 chocolate fondue가 되겠죠. And learn. 자, 그것을 초, 초콜릿 퐁듀를 만들어 보고 그 다음 뭐야? Learn. 배워봅시다 이런 말이 되겠죠. Let's. 자, 첫 번째 만들어 봅시다. 두 번째 배워봅시다. 뭘 배울까요? The science, 과학을 배우는데 behind it. 자, 그것 뒤에 있는, 자, 그 뒤에 있는, 자, 그것이 말하는, 말하는 것은 당연히 또한 초콜릿 폰듀가 되겠죠. 초콜릿 퐁듀 뒤에 숨어 있는 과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you need. 자, 여러분들 필요로 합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 요리할 때, 레시피 할 때 필요한 거, 여러분들 이런 준비물, 재료, 재료를, 요리 재료를 영어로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좀 어려운 말로, 자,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좀 어려운 단어로 you need, 당신이 필요로 합니다. 이렇게 돌려 말하긴 했지만, 보통은 ingredient, ingredient라는 말을 써줍니다. 자, 그래서 요리 재료가 뭐가 있냐면, two hundred gram chocolate, 그 다음에, 자, 그래서 초콜릿 이백 그램, 그 다음에 뭐냐면, 어, 우유로 이분의 일 컵, 여러분들 이분의 일 컵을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되냐면, a half, 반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영어 참고로 이제 분수 읽는 법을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분의 일을 영어로 어떻게 읽느냐? 여러분들 이제 이걸 어떻게 알려드리냐면요. 이 분자를 먼저 읽습니다. 분자를 먼저 읽는데 이렇게 읽으세요. 그냥 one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one. 그런데 주의할 거, 분모를 읽을 때 우리는 삼분의 일 이렇게 해서 분모를 먼저 읽잖아요. 근데 영어는 그렇지 않습니다. 분자부터 읽어요. 그 다음에 분모를 그러면 일, 삼냐? 이게 아니고요. 분모를 뭐로 읽냐면 서수로 읽습니다. 자, 서수가 뭐냐? First, second, third 뭐 이렇게 쭉 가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자, 세 번째가 영어로 뭐냐면 어, third가 되겠죠. 그래서 삼분의 일은 one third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뭐 이분의 일은 one second인가요? 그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보통은 a half, one half 이렇게 읽습니다. 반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렇죠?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 그래서 분수 읽는 법은 여러분 차근차근 이제 앞으로 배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three, uh, thirty grams butter. 자, 그래서 버터 삼십 그램, 그 다음에 some cookies or fruit pieces. 그래서 뭐냐면, 자, cookies, 그 쿠키는 아시겠죠, 여러분? 재밌는 건 쿠키는 셀 수 있습니다. 그 다음 fruit, 과일인데요. 과일의 뭐예요? pieces. piece는 뭐예요? 조각들입니다. 자, 그래서 쿠키나 과일 조각들이 좀 필요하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뭐 어려운 거 특별히 없으시죠? 자, 그러면 자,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레시피가 이렇게 쭉 순서대로 나와 있죠. 만약에 시험 문제가 난다면 여러분들 자주 나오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요런 것들을 순서가 있기 때문에 순서 있는 거 선생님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스토리가 있거나 순서가 있는 거는 섞어서 그 순서를 알맞게 배열하는 그런 문제를 많이 난다고 했었죠. 대표적인 게 이런 거죠. 자, 첫 번째 스텝이 뭐냐면
Put the chocolate pieces and butter in a pot.
자, 했습니다. 자, put 하면 여러분 놓다인데 이거 숙어 아닙니다. 이거 숙어처럼 뭐 자습서라든지 문제집에 아니면 뭐 어떤 학원 자료들에 외우라고 하는데 사실 외울 필요가 없는 거예요. put은 그냥 어떤 데에 위치시킨다는 얘기예요. 뭘 위치시켜요? 초콜릿 조각과 버터를요, 버터를 위치시켜요. 어디다가? In a pot. pot이 뭐냐면 냄비죠. 냄비 안에다 위치시키세요. 그 put A in B 외울 필요가 있습니까? 외울 필요가 없는 거예요. 쓸데기 없는 짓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 다음입니다. 자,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heat the pot until the chocolate and butter melt. 그랬습니다. 자, heat 하면 여러분 동사로는요, heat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동사로는 열로 데피다 이런 말이 되겠고요. 열을 가하다. 그 다음에 명사로는 당연히 열이겠죠. 열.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동사가 되겠죠. 그래서 heat. 그래서 불을 가열하십시오. 가열해. 뭐 the pot. 그렇죠. 냄비를 가열하라는 얘기, until 삼각형 until 뭐뭐 할 때까지 라는 말이 되겠죠. 자, 시간의 접속사입니다. 우리 배웠죠? 팔 과에서 배웠습니다. 자, 시간의 접속사. 뭐 할 때까지. 자, 그래서 주어 동사 나오죠? 자, 뭐냐면 초콜릿과 버터가 melt, 녹을 때까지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시간과 부산의 부, 에, 시간의 부사절에서는, 시간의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미래일이라도 will을 쓰지 않는다는 거죠. 여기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입니다. add, 더해주세요. 더하다. 지난번에 선생님이 영상에서 보여, 알려드렸던 것처럼 add를 숫자에서 더하다도 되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요리 같은 데서 첨가하다, 이런 것도 다 되는 겁니다. 자, add milk and mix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우유를 첨가하시고, mix, mix가 뭔지 아시죠? 섞으세요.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난번에 젓다는 영어로 뭐였죠? 젓다는 stir, 참고로 stir 알아주시고요. 자, 여기는 섞으세요. 자, 네 번째 단계입니다.
자, when 우리 배웠죠? 뭐요? 시간의 접속사가 부사절을 이끌죠. 자, 그러면 뭐예요? The mixture, mixture는 mix의 명사형이 되겠습니다. 자, 명사형입니다. 자, 그래서 그 혼합물이 되겠죠. 그 혼합물이 gets warm. 여러분들 이 표현을 꼭 알아둡시다. 여러분들이 비동사, 형용사는 뭐뭐한 상태이다 라고 해서 선생님 지난번에 비동사 특강에서 알려줬어요. 비동사 다음에 형용사는 뭐라고요? 어떠어떠한 상태가 이다. 상태이다 이런 말이 되겠어요. 그런데 예를 들어 is warm 그러면 따뜻한 상태이다죠. 그런데 get을 쓰게 되면 뭐뭐 하게 되다 이런 말이에요. 이 형용사한 상태가 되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gets warm 하면 따뜻하게 되다 이런 말이 되겠어요. 그래서 그 뭐예요? 혼합물이 따뜻하게 될 때 되면 turn up the heat. 여기서 heat은 당연히 여기와 다르겠죠. 여기는 동사지만 여기는 명사입니다. 불을 끄세요. 우리가 불이 될 때 fire라고 이제 요리할 때 뭘 썼습니까? 열이라고 보였죠? Heat. 불을 끄세요. Turn off the fire 라고 turn off the heat 이렇게 여기서 표현을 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입니다. 마지막. 자, 이거 발음 주의하라고 해서 선생님이 poor 아니라고 했습니다. poor는 가난한이에요. Pour. 자, 선생님 따라서 입모양 pour. 아시겠죠? 자, pour the warm chocolate mixture. 그래서 pour는 쏟아 붓다라고 얘기했죠. 무슨 뭐 술을 따르다, 물을 따르다, 우유를 따르다, 따르는 거. 비가 쏟아 붓다, 다 pour라고 했습니다. 자, pour. 자, 쏟아 붓는데 뭘 쏟아 붓냐면, 자, 이거를 쏟아 부으라는 얘기예요. 뭐예요? 따뜻한 초콜릿 혼합물이 되겠죠. 그리고 아까 초콜릿이랑 뭐 이렇게 섞은 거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가열했으니까 따뜻해졌겠죠. 그것을 into, into 뭐뭐 안으로죠. The fondue pot. 그래서 퐁듀 냄비에다가 넣으세요. 이런 말이 되겠죠. 부으세요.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이거 숙어 아니겠죠? 그럼 이해되시는 거예요. Eat it with cookies or fruit pieces 했습니다. Eat it. 자, 그것을 먹으세요. 이에서 말하는 그것은 뭐예요? 당연히 fondue가 되겠죠. 그렇죠? 자, 이것을 뭐와, with는 뭐와 함께 해줘. 뭐와 함께 쿠키라든지 아니면 뭐예요? 과일 조각과 함께 먹으세요. 이런 말이 돼요. 드세요. 아, 먹으세요. 좀 이상하네요. 드세요. 이런 말이 되겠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자, 그럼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 The science behind the chocolate fondue. 자, 초콜릿 퐁듀. 우리 아까 서론에서 이야기했던 거예요. 초콜릿 퐁듀의 뒤에 숨은 과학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자 그랬죠. 이제 그 얘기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과학 싫죠, 여러분들. 하지만 여러분 과학 중요한 겁니다. 자, states of matter. 자, 그래서 여기서 주의하실 거. state는 어떤 상태가 돼요. 상태. 그 다음 matter는 여기서 문제도 되지만 여기서 물질인데요. 여러분들 이 단어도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 물질은요, substance 라고도 합니다. 좀 어려운 단어죠. 하지만 여러분들 피해갈 수 없는 필수 단어입니다. Substance, 그래서 a matter. 그러면 어떤 물질, 물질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물질의 상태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물질의 상태. 자, there are three states of matter 그랬습니다. There is, there are 뭐뭇이 있다. 선생님이 비동사 특강할 때 이야기했습니다. 비동사 뭐뭇이 있다, 존재. 그 다음에 어떠어떤 상태이다, 어떠어떤 존재이다. 그렇죠? 있다와 이다로 쓰인다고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there is, there are 뭐뭇이 있다. 뭐가 있어요? Three states of matter. 자, 물질에는 세 가지 상태가 있습니다. 그것들 물질의 상태는 뭐냐면 세 가지 상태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 세 가지 상태는 뭐냐면 solids는 뭐냐면 고체, 그 다음에 전체를 말할 때 복수했습니다. liquids, liquids는 액체, 그 다음에 and gases 뭐예요? 기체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 세 가지 상태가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The state of matter can change by heating or cooling. 그랬습니다. The state of matter. 자, 아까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물질의 상태는 can change. 바뀔 수 있어요. change는 바꾸다도 되지만 바뀌다도 돼요. 자, by는 뭐뭐 함으로써라는 전치사. by가 뭐라고요? 뭐뭐 함으로써. 그런데 by는 전치사기 때문에 그 뒤에 뭐가 나와야 돼요? 전치사 다음에 뭐가 나와야 된다? 명사가 나와야 된다 했죠? 그럼 동사가 나올 때는 어떻게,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동사를 명사로 바꾸는 거. 뭐? 동명사를 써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heating, heat은 무엇을 더 데피다잖아요. 그런데 heating은 데피는 것이에요. 그렇죠? 뭐냐면 가열이죠. 가열. 가열하거나 아니면 cool은 식히다죠. 근데 cooling 하면 뭐야? 식히는 것이죠. 가열하는 것이나 아니면 식히는 것에 의해서 물질의 상태가 바뀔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For example, 자, for example 여러분 반드시 알아두셔야 됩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아주 중요한 접속사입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자면 solid chocolate melts and turns into liquid when the temperature goes up 그랬습니다. 고체인 초콜릿이요, melt, 녹습니다. 그 다음에 turn 하면 여러분 turn이 원래 돌리다라는 말이잖아요. 그런데 뒤에 형용사가 오면 그 상태가 되다 이런 말이에요. 아까 get하고 비슷하죠. 그래서 형용사가 뒤에 나오면 turn이 돌다가 아니라 뭐라고요? 어떤 상태가 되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Turns into liquid. Turn into 하면 어떤 상태가 되는 거죠. 뭐예요? 그래서 고체 초콜릿이 녹아서 뭐가 돼요? 액체로 변합니다. When 뭐 할 때, 시간의 접속사 또 나왔죠. 뒤에 부사절 나오겠죠. 뭐냐면 언제? Temperature goes up. 자, 현재형 썼죠? 자, 그래서 뭐예요? 자, 주어 동사. 자, 그래서 온도가 올라가면 이렇게 올라갈 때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온도가 올라갈 때 고체 초콜릿은 녹아서 액체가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share your ideas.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share는 함께 공유하단 말이죠. 함께 나눠봅시다. 이런 말이 있죠. How do you eat fondue? 자, 여러분은 fondue를 어떻게 드시나요? Share your ideas. 여러분들의 생각을 나눠봅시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fondue 드셔보셨나요? 네, 선생님도 못 먹어봤어요. <laughs> 별로 선생님은 그런 거 안 좋아해서. 자, 보겠습니다.
I like eating potato chips with chocolate fondue.
자, 수준이가 뭐라 하냐면 I like eating. 자, 여러분 여기서 eating의 정체는 뭐가 되겠습니까? 빨리 말해보세요. 빨리 빨리. 정답은 동명사죠. 왜요? 나는 좋아하는데 뭘 좋아해요? 먹는 것. 동사를 명사로 바꾼 거죠? 목적어 자리였어요. 먹는 것을 좋아해요. 뭘요? Potato chips를 먹는 걸 좋아해요. With 뭐와 함께요? 초콜릿 폰듀와 함께 먹는 걸 좋아합니다. 이렇게 선생님 저 의미적으로 끊어가면서 해석하면 어렵지 않다. The salty chips goes, go very well with sweet chocolate 그랬습니다. The salty, salty는 salt가 소금이잖아요. 소금에다 y 붙이면 짠 이런 말이 되겠죠. 짠 감자칩이 go well, 이거는 이건 알아두셔. Go well with 하면 뜻이 뭐냐면 뭐뭐와 잘 어울리다 이런 말이 되는데 이것도 사실 뜻이 있잖아요. 뭐와 함께 잘 간다 이 말이니까 잘 어울린다라는, 우린 어울린다는 말인데 잘 간다 이렇게 영어에서 표현하고 있죠. 자, 그래서 짭짤한 그 감자칩이 잘 어울려요. 뭐와 함께? Sweet chocolate. 달콤한 초콜릿과 함께 잘 어울립니다. 단짠의 정석인가요? 그렇죠. 단짠의 정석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짠맛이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 나트륨 섭취가 줄어드는 거 아니니까 짠 거 너무 좋아하시면 건강에 해롭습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자, 준하가 그럽니다. I like rice cake with chocolate fondue 그랬습니다. 자, 얘는 뭐라 그랬냐면 나는 조, 나는 먹어. 뭐야? 아, rice cake는 떡이, 떡을 먹어요. 뭐와 함께? 초콜릿 폰듀와 함께 떡을 먹습니다. 이런 말이 되겠죠. 자, rice cake tastes great with chocolate 그랬습니다. 아, rice cake요. taste. 자, 자, 감각동사 나왔죠. 감각동사. 자, 그래서 뒤에 뭐가 온다? 형용사 오는 거 아시죠? 자, 왜 그러냐면 이 형식. 그렇죠. 얘가 great 하다는 얘기예요. Rice cake great 하다. 자, 그래서 자, 여기 감각동사 다음에 형용사 온다는 거죠. 그래서 어, 떡이 맛이 좋아요. 그것보다 더 좋은 거죠. 맛이 훌륭합니다. 뭐와 함께? 초콜릿과 함께 그 떡이 맛이 훌륭합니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선생님과 함께 아, 신속하게 달려와 봤는데 어떻게 좀 이해가 되시나요? 여러분들 뭐 특별히 과학이라서 굉장히 어려운 거 아니었어요. 초등도 할 수 있는, 그렇죠. 말은 과학이지만 사실은 영어를 하기 위해서 한 거죠. 사실은 중딩 수준의 영어를 이렇게 하려면은 여러분들이 벌써 포기했겠죠. 여하튼 간에 여러분들 평상시에 요리도 좀 자주 해보시고 또 이 요리한 레시피를 영어로 한번 소개해보는 자, 그런 시간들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예전에 이런 거 수행평가도 많이 했었는데요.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Bye bye everyone.